오! 오, 자기야! 신화, 신화!
개똥인데 저거?
개똥인데 저거? 진짜 신화, 진짜 신화!
깜짝 놀랐잖아.
봐봐, 봐봐, 봐봐. 우와, 맵이 바뀌어. 우와, 나 깜짝 놀랐어. 진짜 신화야, 스폰저. 맵이 이렇게 바뀌어. 그리고 무지개 색깔로 바뀌어, 테두리. 우와. 미안해, 미안해. 너무 소리 질렀지. 잡는다. 얍. 오. 오, 귀걸이. 아이씨, 주사 있어, 창고에. 야, 주사위 창고에 있다고, 얘. 아씨, 설마 주사위 두 개? 에이, 아니겠지. 네. 잠깐만, 이거 먹고. 3, 2, 1. 자, 어제 제가 혼자 휴방날인데 이제 편집을 이래저래 하고 좀 쉬다가 마지막에 끄기 전에 회를 좀 돌렸어요. 남편이 얼마 전에 저기 그 오즈마 재료 다 털렸잖아요. 블레이드 암살 졸업시킨다고. 어제 군마갈을 먹었습니다. 박수! 아, 아우, 짜릿했어. 내 생애 두 번째 군마갈. 제 생애 두 번째 군마갈. 그 군마갈이 염황에게 왔네요. 중요한 건 이 새끼 기간제 12에 25짜리 마부에 15마부에 개똥인데 나머지는 다 세팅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스위칭이랑 뭐랑. 아, 큰일 났어요. 끝!
다음 영상에서.
감사 thank you요. 큰일 났어요. 이것도 다시 세팅하려면 조진 것 같아. 어우씨, 우리 염황 어떡하지? 형은 저도 군마갈 뜨겠죠? 언젠간 뜨겠지. 아무튼 군마갈이 지금 세팅이 아예 안 됩니다. 전혀 세팅이 안 돼요. 그래갖고 앞으로 얘 좀 이 군마갈 세팅을 위해서 기본 L 정도를 계속 돌릴 것 같아요. 이거 뭐 인두수까지.